오늘도 나 홀로 산행. 동백꽃이 피었네요. 음, 여기 소나무가 몇 그루 있구만요. 거의 잡목지대고 소나무가 이쪽에 좀 있네요. 이 나무도 생태계에 맞는 지형이 있나 봐요. 거기에서 각자 맞은 지형에서 이렇게 그룹으로 살아요. 동백나무 꽃이 피었죠. 열대 식, 식물들을 심어서요, 많이. 동백나무하고 황칠나무하고 지구온난화에 대비해서 약 오 년쯤 됐어요. 오 년 전에 심었나? 했어요. 이렇게 전체 산. 아, 이 소나무가 참 좋네요. 이렇게 여기가 있네요. 둘레길, 마을 뒷산. 한 바퀴 돌면 평탄해요. 삼 분 능선쯤에 빙 둘러 한 바퀴 돌면 천천히 한 시간 반쯤 걸려요. 잡목지대. 엄청 잡목. 어린 소나무들이 씨앗이 떨어져서 자라고 있네요. 한 송이 아니고 삼엽송, 삼엽.
삼엽송, 이게 생명력이 강하나? 한송은 저쪽에 위에 적송 하나 보이네요. 한 그루. 그런데 여기는 환경이 안 맞나 봐요. 한솔하고 저 사이에 하나.